안녕하세요. 원스톱 누수인테리어입니다. 오늘부터 차근차근 누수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누수 피해, 곰팡이 폭탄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조금은 자극적인 사진을 올렸는데요. 근데 여러분, 실제로 이런 누수 피해를 입은 집들이 종종 있습니다. 또는 조금만 방치를 하면 이렇게 될 만한 집들이 있어요. 일단 이 현장에서 조금만 설명을 드리면, 이 현장은 미세한 누수가 오랜 기간 된 현장이에요. 아시겠지만 곰팡이는 굉장히 습한 환경에 잘 생기죠. 오랫동안 생겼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자꾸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오랫동안 누수된 집들은 단순히 도배공사만 해서는 절대 안 되기 때문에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곰팡이에 신경을 꼭 써서 공사를 해야 됩니다. 피해 현장에 도착해서 방문을 열었는데 곰팡이 냄새가 심했어요. 일단 당연한 얘기지만 이 방에는 아무도 살 수가 없었는데요. 고객분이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여기 혹시 공사를 하루 만에 끝내줄 수 있을까요? 라고 물으셨어요. 왜냐면 이분이 뭐 연차를 내시고 뭐 할 게 많다고 하셔가지고. 근데 제가 고객님한테 동의를 구하고 천장을 뚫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루 만에 끝낼 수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도배지를 살짝 뜯었는데 곰팡이가 심각할 정도로 많았는데요. 근데 고객님이 처음에 봤을 때는 이렇게 얼룩덜룩한 거 정도만 보였지만 실제로 뜯었을 때 이렇게 많이 있으신지 모르셨나 봐요. 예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쪽 부분을 보면 이쪽은 제가 석고보드 뜯어서 이쪽에도 곰팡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는 상태여서 하루 만에는 끝낼 수가 없었습니다. 공사를 시작했고요. 현장 사진인데요. 나무 있는 부분 보시면 국방색이 되어버렸네요. 이 정도로 곰팡이 심했습니다. 네, 처참하죠. 석고보드를 뜯었더니 이런 반자틀에도 곰팡이가 심각하게 얼룩덜룩하게 있었는데요. 건설 용어로는 덴조라고 많이 하는데 일본어입니다. 지붕 아래에 있는 천정공사를 이제 덴조라고 이제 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반자틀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현재 반자틀은 살릴 수가 없었습니다. 네, 이런데 어떻게 살릴 수가 있겠어요. 이런 곰팡이는 다 뜯어, 다 철거해야 되겠죠. 손상되어 있는 목재와 도배지 모두 철거를 했고요. 여기 잠깐 보시면 이 화면에 골조면에도 보면 얼룩덜룩한 게 보이시죠? 철저하게 다 곰팡이를 제거해야 됩니다. 곰팡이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이건 절대 대충 넘어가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 곰팡이 포자가 남아 있으면 다시 2차 피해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곰팡이 제거제를 사용해서 완벽하게 처리를 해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UV 살균도 하고요. 방균 처리까지 하고 또 냄새가 나서 냄새를 없애기 위한 탈취 작업까지도 했어요. 당연히 새로운 자재를 갖다가 시공을 했고요. 또 하나 있는데요. 누수로 인해서 천장에 물이 고이면 또 그 물이 전기 설비 쪽에 문제가 생겼을 수도 있기 때문에 누전검사, 즉 전기 설비 체크도 같이 진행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냥 도배하고 끝나면 되는 게 아니라 다시는 이걸로 인해서 또 문제가 되지 않는 게 중요하거든요. 잘 이 건을 공사할 때 잘 마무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물과 전기가 만나면 또 한 번의 이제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전기도 체크를 해야 되고 곰팡이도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안전하게 해결을 했고요. 뭐 당연히 뭐 석고보드도 새로 달았고, 네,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에는 도배 작업까지 깔끔하게 처리를 했어요. 다 마무리가 되고 나서 청소도 했고요. 요게 이제 전 사진이고요. 전 공사기 전 사진, 후 사진입니다. 전, 후. 근데 여러분, 저희가 덴조 있는 부분이라 석고보드를 바꾸지 않고 도배만 깔끔하게 하더라도 이렇게 나와요. 문제는 몇 주 뒤 또는 몇 개월 뒤에 문제가 되겠죠. 공사를 할 때 제대로 공사를 해야 된다 라는 것 때문에 저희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누수 피해를 입었을 때 어떤 식으로 공사를 해야 되는지, 오랫동안 누수가 된 현장 같은 경우는 곰팡이 작업은 필수다. 오늘 핵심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하려고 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원스톱 누수 인테리어였습니다.